당신은 죽음에 대해 배운 것이 정말 사실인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종교가 말하는 모든 것이 이야기의 일부에 불과하거나 더 나쁘게는 편리한 거짓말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사 분 동안 죽었다가 돌아와 충격적인 진실을 밝힌 로건 배럿의 놀라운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그는 다른 세상에 대해 교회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가 임사체험 동안 보고 들은 것은 삶, 내세, 그리고 존재의 진정한 목적에 대한 당신의 모든 믿음에 도전할 것입니다. 그러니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벨을 켜서 우리의 충격적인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어느 도시에서 보고 계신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메시지가 얼마나 멀리 퍼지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제 이름은 로건 배럿입니다. 저는 삼십구 세이고 애리조나주 플래그스태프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강하고 회의적인 사람이었고 오직 보고 만지고 측정할 수 있는 것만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사막에서 자랐고 엔진을 고치면서 영혼이나 사후세계에 대한 모든 이야기는 비웃었습니다. 저에게는 모두 나약한 사람들의 환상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평범한 여름 오후 제 심장이 멈췄습니다. 숨이 막힐 듯 더운 토요일이었고 저는 마당에서 낡은 할리데이비슨의 카뷰레터를 교체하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보이지 않는 망치로 가슴을 맞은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소리를 지르려 했지만 소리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붉은 먼지 속에 무릎을 꿇고 쓰러져 몸이 떨리던 것만 기억납니다. 그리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공식적으로 저는 사 분 동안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동안 제가 경험한 것은 몇 분, 몇 시간, 심지어 며칠로도 설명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예상했던 천국도 지옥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논리로는 설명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본 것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것을 말해야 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믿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요. 저에게는 우리가 죽으면 화면이 검게 변하고 게임이 끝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완전히 어두운 곳에서 깨어났을 때의 충격을 상상해 보세요. 하지만 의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그 어느 때보다 깨어 있었습니다. 마치 꿈삶에서 벗어나 이제야 비로소 진정으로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아, 됐어. 이건 지옥이야 라고 생각했습니다. 모든 것이 너무 고요했습니다. 소리 없는 바람 같은 것을 느꼈고 공기 중에 진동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어둠 속에서 빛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들은 춤을 추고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자 목소리가 저를 감쌌습니다. 평범한 목소리가 아니라 존재였습니다. 거대하고 무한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말없이 제게 말했습니다. 집에 왔구나. 그 말에 저는 무너졌습니다. 집에 왔다니? 저는 죽었는데 공포에 질리고 두려워하고 제 죄를 심판받아야 할 텐데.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압도적인 평화를 느껴 눈물을 흘렸습니다. 더 이상 육체가 아닌 몸에서 흐르는 진짜 눈물이었습니다. 제가 정확히 무엇을 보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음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이 왜 틀렸는지도요. 이것이 어떻게 들릴지 압니다. 미쳤다고요. 환각이라고요. 하지만 제가 경험한 것은 망상과는 너무나 거리가 멀어서 설명하려니 고통스러울 지경입니다. 그곳, 그 차원, 또는 무엇이든 간에 제 삶에서 만져본 어떤 것보다 더 실제 같았습니다. 목소리가 집에 왔다고 말한 후 제 주위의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둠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태양이나 눈에 보이는 광원 없이 빛나는 들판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든 것이 부드러운 황금빛으로 빛났고 마치 공기 자체가 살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이전에 느껴본 적 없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에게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전혀요. 그러자 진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드러났다고 말하는 것은 마치 생각이 즉각적이고 제 존재의 모든 입자로 지식을 흡수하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들음으로써가 아니라 알므로써 지상의 삶이 일시적인 경험, 일종의 영적 연극이며 진정한 현실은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이라는 것을 이해했습니다. 이전에 제가 살았던 모든 것은 게임, 실험 같았습니다. 고통, 싸움, 실패, 승리. 그것들은 제가 태어나기 전에 살기로 동의했던 영화의 장면들이었습니다. 네, 저는 동의했습니다. 그것은 저를 깊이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저는 정신적으로 소리쳤던 것을 기억합니다. 하지만 왜, 왜 내가 고통을 선택했지? 그러자 소리 없는 메아리처럼 영혼의 직접 답이 들려왔습니다. 사랑을 배우기 위해서. 바로 이 순간 저를 떨게 만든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아무것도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끔찍한 일조차도요. 모든 것은 깊고 보편적이며 영원한 배움의 과정의 일부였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경험하기로 선택한 과정의 참여자입니다. 그러자 제가 보았습니다. 제 삶의 장면들이 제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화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들은 공중에 떠 있었고 살아 있었고 저는 그것들을 다시 경험했습니다. 다른 사람을 모욕했던 모든 순간, 도움 요청을 무시했던 모든 순간, 생각 없이 내뱉었던 잔인한 모든 말들. 하지만 최악은 저는 다른 사람들이 느꼈던 것을 느꼈습니다. 제가 일으킨 고통을 제 것인 양 느꼈습니다. 그것이 가장 힘든 부분이었습니다. 벌거벗은 진실, 제 존재의 무게. 하지만 그것과 함께 예상치 못한 것이 왔습니다. 연민, 이해. 저는 심판받지 않았습니다. 저는 환영받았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거기에 있었습니다.
여성스러운 존재였습니다. 얼굴은 보지 못했지만 사랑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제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잊었던 것을 기억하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무엇을요? 그녀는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결코 단지 육체가 아니었다는 것을요. 당신은 빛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당신은 결코 단지 육체가 아니었다. 당신은 빛이다. 이 말들이 제 안에서 메아리 쳤습니다. 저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제 안에 있던 어떤 것, 제가 존재조차 몰랐던 어떤 것, 이 확장되었습니다. 마치 장벽이 허물어진 것 같았습니다. 점차적으로 저는 걸어가거나 움직이지 않고 다른 곳으로 이끌렸습니다. 몸 없이 떠다니는 것 같았습니다. 무한하면서도 친밀한 공간이었습니다. 바닥은 액정 같은 반투명 에너지로 만들어졌고 위에는 별자리 같지만 살아있는 것처럼 고동치는 형태들이 있었습니다. 천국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것이었습니다. 거대한 어떤 존재의 의식 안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리세이타스 그때 여성스러운 존재가 다시 말을 했습니다. 말이 아니라 생각이 되는 진동으로요. 당신이 알던 현실은 교육 시뮬레이션이었습니다. 당신은 연결의 가치를 분리를 통해 배우도록 그 안에 삽입되었습니다. 이 말들은 제가 믿던 모든 것을 뒤흔들었습니다. 저는 항상 세상이 구체적이고 차갑고 물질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는 제 주변의 모든 것, 직업, 자동차, 돈, 심지어 고통까지도 영적인 교훈을 가르치기 위해 만들어진 시나리오의 일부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구를 멀리서 보았습니다. 허공에 매달려 있었지만 공간에서 회전하는 지구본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색깔로 고동치고 소리를 내며 마치 살아있는 유기체 같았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결코 잊지 못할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빛의 줄기가 모든 사람들을 연결하고 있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뿌리처럼요. 모든 친절한 행동은 이 연결을 가로지르는 광선처럼 빛났습니다. 그리고 모든 증오의 행동, 모든 배신은 단절 에너지 누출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상상조차 해본 적 없는 세상의 모습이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행동은 우리의 운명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운명도 형성합니다. 상징적인 방식이 아니라 문자적인 방식입니다. 여성 또는 그녀를 통해 저에게 말하는 존재가 말했습니다. 고통은 이 연결을 잊음에서 비롯됩니다. 고통은 분리라는 환상 속에서 사는 결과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저는 처음으로 삶에서 느꼈던 많은 공허함의 이유를 이해했습니다. 심지어 많은 것을 성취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저는 결코 단절된 적이 없었습니다. 단지 단절되었다고 믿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죽음에 대한 제 두려움의 뿌리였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상호 연결된 영혼들의 살아있는 네트워크를 바라보며 제 영적인 심장을 멎게 만든 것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이전에 여기에 있었고 잊기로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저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당신은 이전에 여기에 있었고 잊기로 선택했습니다. 그것은 제 영혼을 관통하는 빛의 주먹 같았습니다. 어떻게 제가 잊기로 선택했다는 거죠? 제가 누구인지 잊는 것을요? 물질 너머에 무언가가 존재한다는 것을 잊는 것을요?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잊는 것을요? 여성스러운 존재 또는 무엇이든 간에 는 더 혼란스러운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치 태어나기 전에 홀 또는 준비 공간 같은 것이었습니다. 거기서 저는 지구에서 가졌던 몸이 아니라 살아있는 에너지의 불꽃, 순수한 의식으로 저 자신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제 주위에는 다른 의식들이 있었습니다. 모두 다른 음색으로 진동하며 마치 빛으로 만들어진 교향곡 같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이 다른 존재들과 대화하며 제가 살게 될 삶의 측면들, 가족, 트라우마, 상실, 성취, 심지어 제 길을 가로지를 사람들도 선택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엄격한 세부사항이 아니라 가능한 학습 포인트로요. 그러다 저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것이 있었습니다. 저는 망각 계약에 서명했습니다. 물론 펜으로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받아들이는 제스처, 자발적인 항복이었습니다. 저는 이 모든 것을 잊고 태어나서 지구에서의 경험을 새롭고 진정하고 강렬한 것으로 살기로 동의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설명했듯이 망각이 선택의 가치를 부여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일이 어떻게 일어날지 이미 아는 게임을 상상해 보세요. 재미도 없고 위험도 없고 감동도 없습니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잊는 것이 사랑하고 용서하고 싸우고 성장하는 것을 진정으로 의미 있게 만듭니다. 하지만 거기서 이 모든 것을 보면서 저는 분노와 죄책감이 뒤섞인 감정을 느꼈습니다. 저는 마음으로 소리쳤습니다. 왜 제가 그렇게 많은 고통을 선택했죠? 왜 버림받았죠? 왜 아버지의 냉담함은요? 왜 우울증은요? 대답은 침착했고 동시에 날카롭고 달콤했습니다. 그것들이 당신의 힘을 형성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완전한 어둠 속에서도 빛을 찾을 수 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열렸습니다. 기억이었습니다. 항상 존재했지만 제가 한 번도 접근해 본 적 없는 오래된 진실이었습니다. 우리는 존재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여정의 공동 저자입니다. 그리고 삶은 베일에 쌓인 임무입니다. 나는 울었다. 전에 결코 울어본 적 없는 방식으로. 슬픔 때문이 아니었다. 내가 뒤에 남겨둔 집에 대한 애도였다. 이곳에서 계속 살아가야 하는 것에 대한 애도였다. 며칠 후 의사들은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해 주었다. 극심한 부정맥으로 인한 급성 심장마비였다. 내 심장은 사 분 동안 멈췄다.
사 분 동안의 임상적 사망. 그들은 내가 운이 좋았다고, 후유증 없이 돌아오는 사람이 거의 없다고 말했다. 나는 속으로 생각했다. 당신들은 아무것도 모른다. 하지만 가장 이상하고 무서운 일은 그 후에 일어났다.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했다. 나는 사람들 주위의 빛을 보았다. 환상 영화에서처럼이 아니라 희미하고 미묘하며 거의 눈에 띄지 않지만 실제적인 빛의 방출이었다. 나는 내 것이 아닌 감정을 느꼈다. 어떤 환경에 들어가면 그곳에 있는 누군가가 고통, 분노 또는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때로는 집중하면 생각을 들을 수 있었다. 목소리처럼이 아니라 너무나 정확해서 꾸며낼 수 없을 것 같은 직관처럼 들렸다. 나는 미쳐가고 있는 걸까? 아니면 기억하고 있는 걸까? 나는 충동적으로 모든 것을 쓰기 시작했다. 멈추지 않고 썼고 내가 경험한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하려고 노력했다. 그리고 쓸수록 내 안에 무언가가 불타오르는 것을 느꼈다. 마치 진정한 불꽃이 드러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어느 날 몇 주 후 나는 잠결에 누군가 귀에 속삭인 것처럼 마음에 새겨진 한 문장과 함께 잠에서 깼다. 죽음은 끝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항상 누구였는지 기억하는 시작이다. 그리고 그때 나는 이해했다. 삶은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다. 그 문장은 하늘의 북소리처럼 내 안에서 울려 퍼졌다. 죽음은 끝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이 항상 누구였는지 기억하는 시작이다. 하지만 지구는, 아, 지구는 깨어있기가 힘든 곳이다. 돌아온 후 며칠 동안 나는 충격적인 것을 깨달았다. 우리가 아는 현실은 우리를 잊게 만들도록 구축되어 있다는 것이다. 영혼을 잊게, 연결을 잊게, 사명을 잊게, 텔레비전, 소셜미디어, 정치적 다툼, 청구서, 의무, 모든 것이 끊임없는 소음을 만들어낸다. 그리고 이 소음 속에서 영혼은 침묵하고 마음은 취하고 심장은 굳어진다. 하지만 이제 영적인 눈이 여전히 열려있기에 모든 것이 기괴해 보였다. 나는 거리를 걸으며 사람들을 자신들의 유령처럼 보았다. 뛰고, 소리 지르고, 사고, 판단하면서도 그들이 조심스럽게 만들어진 연극 속에 있다는 것을 전혀 알지 못했다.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난다고 믿는 연극 속에서. 하지만 나는 알았다. 진정한 삶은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을. 바로 그때 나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일이 일어났다. 나는 집에 혼자 있었고 여전히 회복 중이었고 화장실 거울을 보고 있었다. 면도하지 않은 수염, 다크서클, 삽관 자국. 하지만 내 눈은, 내 눈은 달랐다. 그 뒤에는 무언가가 있었다. 더 큰 의식, 존재감으로 가득 찬 고요함. 그리고 그때 가만히 서서 다른 편에 똑같은 에너지가 화장실로 쏟아져 들어오는 것을 느꼈다. 마치 그 존재가 다시 나와 함께 있는 것처럼. 나는 그것을 보지 못했다. 하지만 느꼈다. 강하게, 활기차게, 다정하게.
그리고 새로운 계시가 나에게 보여졌다. 말이 아니라 내 마음의 확장을 통해서만 진정한 싸움은 선과 악 사이의 싸움이 아니다. 그것은 망각과 각성 사이의 싸움이다. 그것은 번개처럼 나를 강타했다. 지상생활의 가장 큰 환상은 우리가 단지 개별적인 존재이며 따로 떨어져서 생존하려고 노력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진실은 우리가 밀도를 탐험하는 의식이며 두려움 속에서도 사랑을 기억할 수 있는지 시험하고 있다는 것이다. 나는 다른 편에서 보았던 빛의 네트워크를 기억했다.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영혼들의 살아있는 웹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해했다. 여기서의 모든 친절한 몸짓은 영적인 저항 행위였다. 모든 용서는 기적이었다. 영혼의 모든 기억은 다른 영혼을 밝히는 불꽃이었다. 거울은 더 이상 내 얼굴만 비추지 않았다. 지쳐있지만 깨어있는 영적인 전사를 보여주었다. 그리고 전쟁은 망각과의 전쟁이었다. 오이카마의 거울을 본 후 나는 현실의 또 다른 층을 인지하기 시작했다. 마치 세상 사이의 베일이 비록 부분적으로나마 찢어진 것 같았다. 나는 눈이 볼 수 있는 것 너머를 보았다. 고요한 순간에, 특히 해질녘에 무언가가 일어났다. 내 주변의 공기가 진동했다. 시간이 느려지는 것 같았다. 그리고 나는 존재들을 느꼈다. 죽은 사람들이나 영화에 나오는 유령들이 아니었다. 그들은 살아있는 의식들이었다. 우리의 현실을 만드는 보이지 않는 안내자들, 건축가들 같았다. 어느 날 밤, 마당에 앉아 오렌지색과 자주색으로 물든 하늘을 바라보고 있을 때 나는 그 존재 중 하나가 너무 가까이 있다는 것을 느껴 온몸에 전율이 흘렀다. 그리고 그것은 말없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다. 당신은 볼 준비가 되었다. 그 순간 나는 계획을 보여줬다. 도면이나 지도가 아니라 지혜의 파도처럼 흐르는 감각과 이해로 말이다. 삼. 여기 지구에서의 우리 삶은 고도로 전문화된 의식 학교로 설계되었다. 모든 어려운 사건, 모든 도전, 모든 상실은 정확한 에너지 구조의 일부이다. 영혼이 본질적인 것, 의식적인 사랑을 발전시킬 수 있는 이상적인 환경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중 누구도 혼자가 아니다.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다. 지속적으로 작동하는 전체적인 영적 인프라가 우리의 삶을 지탱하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결코 깨닫지 못하지만 그것은 완벽한 우연의 일치, 예상치 못한 만남, 예감, 꿈, 직관, 심지어 고요한 순간에도 존재한다. 그 존재는 또한 아무것도 낭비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눈물 한 방울도, 실수 하나도, 넘어짐 하나도 의식이 기꺼이 바라본다면 모든 것이 학습 자료로 활용된다. 나는 또한 다른 사람들을 깨우쳐야 한다는 새로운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했다. 교리로가 아니라, 기성 답변으로가 아니라, 존재로, 진실로, 진정한 사랑으로. 그 존재는 따뜻한 바람처럼 사라지기 전에 마지막 말을 남겼다. 세상에서 가장 큰 거짓말은 당신이 작다는 것이다. 나는 다시 울었다. 너무 오랫동안 나는 그 거짓말을 믿었기 때문이다. 내 삶이 사고이고, 내 고통이 부당하며, 내 죽음이 끝이라고 믿었다. 하지만 이제 나는 알았다. 내 존재의 모든 원자로 알았다. 우리는 거대하다. 영원하다. 그리고 우리는 기억하기 위해 여기에 있다. 이 마지막 연결 이후 나는 모든 것에서 패턴을 보기 시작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코드를. 어느 날 운전 중 병원 진찰을 받으러 가는데 주변의 모든 것이 말하는 것 같다는 것을 깨달았다. 표지판, 라디오 음악, 시계 숫자, 망상이 아니었다. 마치 우주가 은밀하게 끊임없이 내게 무언가를 상기시키려는 것 같았다. 모든 세부 사항은 에너지 서명을 가지고 있었다. 숨겨진 알림, 마치 삶이 충분히 깨어있는 사람들을 위한 단서로 가득 찬 것처럼 그것은 마치 게임 같았다. 성스러운 퍼즐. 그리고 다시 한번 나는 그 존재에 사로잡혔다. 운전 중에도 완전히 깨어있는 동안 나는 내 영역이 진동하는 것을 느꼈다. 심장이 가속되었지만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인식 때문이었다. 메시지는 분명했다. 삶은 상호작용적이다. 당신은 단지 고통받거나 생존하기 위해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공동창조하기 위해 여기에 있다. 공동창조. 이 단어가 내 마음속에서 폭발했다. 왜냐하면 나는 항상 세상이 나에게 일어나는 것처럼 살았기 때문이다. 하지만 거기서 나는 내 영혼 전체로 이해했다. 나는 이 현실을 만드는데 적극적인 부분이다. 그때까지 내 삶의 모든 것, 사고, 사랑, 실패, 성공, 심지어 임상적 사망까지도 이 기억하고 가르치는 이 더 큰 사명과 연결되어 있었다. 나는 조용히 질문하기 시작했다. 어떻게 공동 창조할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이 기억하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무너져가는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서 이 지혜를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 그러자 환상의 형태로 답이 왔다. 나는 지구 곳곳에 작은 살아있는 횃불처럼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보았다. 각자 전체의 기억 조각을 가지고 있었다. 어떤 횃불은 거의 꺼져 있었다. 다른 횃불은 밝게 빛나고 있었다. 하지만 모두 서로 연결되어 있었다. 나는 또한 이 횃불 중 하나가 깨어날 때마다 그 빛이 주변의 다른 횃불을 밝히는 것을 보았다. 각성은 전염성이 있다. 그 존재는 마지막으로 깊은 것을 밝혔다. 당신은 이미 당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빛은 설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빛나면 됩니다. 그때 나는 내 임사 체험의 진정한 목적을 깨달았다. 그것은 내 관한 것이 아니었다. 결코 아니었다. 그것은 기억하는 것에 관한 것이었다. 내가 다른 사람들도 기억하도록 도울 수 있도록. 결국 죽음은 꿈에서 우리를 깨우는 알람일 뿐이다. 머이좀 돌아온 이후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죽었을 때 무엇을 보셨나요? 대답은 항상 감정이 가득하지만 간단합니다. 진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죽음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몸은 죽습니다. 뇌는 멈춥니다. 하지만 당신은, 당신은 계속됩니다. 이 세상에서 그 어느 때보다 더 깨어나고, 더 의식하고, 더 온전하게. 죽음은 건너가는 것이지 끝이 아닙니다. 모든 소음이 잠잠해지고 오직 실제적인 것만 남는 순간입니다. 사랑, 연결, 진실, 의식. 하지만 제가 배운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당신이 들어야 할 것입니다. 당신은 깨어나기 위해 죽을 필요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살기 시작하기 위해 임사체험, 사고, 깊은 상실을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기억은 두려움, 고통 또는 일상에 의해 가려져 있더라도 당신 안에 고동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을 듣고 있다면 아마도 당신이 깨어날 때가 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 존재가 삶이 어둠 속에서도 사랑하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 만들어진 신성한 연극이라고 말했던 것을 기억하나요? 그렇다면 좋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대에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 절대적으로 모든 것은 당신이 누구인지 기억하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빛입니다. 당신은 영원합니다. 당신은 너무나 광대하고 너무나 아름답고 너무나 무한히 사랑스러운 존재의 일부입니다. 천 번의 환생으로도 설명하기에 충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것은 당신은 지금 이 몸으로, 이 현실에서, 이 순간에 여기에 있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러니 멈추세요. 숨을 쉬세요. 느끼세요. 당신은 정확히 있어야 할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무의미해 보일 때조차도 기억하세요. 죽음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삶이야말로 진정한 미스터리입니다. 하지만 당신은 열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항상 그 안에 있었습니다. 환영합니다. 이 아름다운 영적 증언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감상을 댓글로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벨을 켜서 새로운 비디오를 놓치지 않고 이 메시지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하는 데 도움을 주세요. 다음에 만나요.